그러니까 치앙마이 가시는 분들은 딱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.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안녕하세요. <laughs> 돼지보스입니다. 제가 또 치앙마이를 가게 돼가지고 치앙마이 가기 전에 짐을 쌌습니다. 짐을 싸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치앙마이 어떤 걸 가져가는지, 또 가져가면 좋은 물건들은 무엇이 있는지, 뭐 이런저런 여행 팁들을 전달해 드릴 겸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제가 치앙마이를 꽤 여러 번 예, 왔다 갔다 했잖아요. 그래서 나름 뭐 또 도움이 될 만한 부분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일단 제 옆에 이렇게 이십팔 인치 캐리어가 있습니다. 한 달 살기로 치앙마이 대부분 많이 가시잖아요. 한 달 살기 가려면 아무래도 이제 시간이 기니까 이 정도 크기가 되는 캐리어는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. 굉장히 부드럽죠. 잘 굴러가고요. 제가 이 위에 올라가서 빵빵 뛰어도 절대 우그러지거나 찌그러지는 일이 없는 아주 튼튼한 캐리어입니다. 트래빌리 제품이고요. 이제 요번에 제가 요 캐리어 안에다가 이것저것 물건을 좀 담아 가려고 합니다. 이거 제가 한번 사용해 봤는데 굉장히 좋더라고요. 어, 일단 제 손에 들고 있는 이것부터. <laughs> 요것은 마이크가 아니오라. <laughs> 샤워기 헤드고요. 요 안에 이제 필터가 들어있습니다. 그 태국 여행 가시는 분들이 뭐 이거 꼭 가져가야 되는 아이템 소개하시면 꼭 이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아무래도 뭐 태국 쪽 숙소의 수도 배관들이 낡은 데가 많아가지고 이제 좀 녹이슨 물이 나온다던가 눈에 보이진 않아도 수질이 조금 좋지 않아서 그 원래 있었던 숙소의 샤워기의 헤드를 떼어내고 요거를 달아놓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샤워기 헤드랑 이렇게 필터를 많이들 준비를 해 가십니다. 그래서 저는 솔직히 고백하자면 한 번도 그 치앙마이를 여러 번 갔지만 <laughs> 이걸 챙겨간 적이 없었어요. 그 제 피부가 그렇게 예민하지 않다 보니, 예, 좀 둔감하다 보니 예, 샤워기 필터 없이 그냥 네, 씻었다. <laughs> 심지어 막 양치도 그냥 수돗물로 하고. 근데 이제 좀 예민하신 분들은 실제로 좀 피부가 안 좋아질 수가 있으니까 이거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요거 얘기한 김에 그 치앙마이 여행 안내서 신간이 새로 나왔는데 요거를 사시면 요 샤워 헤드랑 이 필터를 사은품으로 주는 행사를 지금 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 뭐 또 이 책을 든 김에 저는 어, 여행 가면, 해외여행을 가면 항상 이 해외여행 가이드북을 사는 편이에요. 요새는 뭐 책이 아니라 그냥 스마트폰 보고 여행 동선 짜고 여행 계획들 많이 짜시잖아요. 그때그때 필요한 정보 찾아보시고. 근데 저는 오히려 그렇게 정보 찾는 게 저한테는 더 번거롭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이제 유튜브 영상 같은 거 보면 물론 영상이니까 생생하지만 아, 제가 원하는 정보를 보기 위해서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막 다 봐야 되는 거예요. 뭐 빨리 감기도 하고 막 스킵 스킵 하면서 보기도 하는데 막 그런 식으로 정보 데이터를 수집하는 게 저는 조금 힘들어서 오히려 이제 책을 보면 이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그 여행지에 대한 소개와 뭐 동선 어떻게 짜고 뭐 맛집, 숙소 이런 모든 그 여행지에 대한 정보가 총망라되어 있잖아요. 그래서 저는 어떤 한 지역의 이 커다란 그림을 볼 때 지도와 함께 이 책을 보는 게 굉장히 편하더라고요. 그 책 안에 또 지도도 다 들어있고. 그래서 이번에도 이 치앙마이, 제가 물론 자주 간 곳이지만 이렇게 한 달 살기 여행 안내서를 들고 가려고 합니다. 마침 완전 신간이어가지고 정보도 가장 최신이고, 그리고 또 책이 아무래도 인터넷보다는 이제 작가가 직접 이 책이 종이로 이렇게 인쇄 나오기까지 얼마나 또 오랜 공정이 필요했겠어요? 취재와. 그래서 사실 그냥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정보보다는 좀 더 신뢰할 수 있고, 뭐 이게 작가가 써서 또 편집부에서 또 수정을 하고 막 교차 확인을 하고 이런 긴 과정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? 네. 그래서 여행서를 한 권 챙겨가면 굉장히 편하고 좋다. 그리고 또 이렇게 책 한 권 들고 가서 어디 카페 같은 데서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<laughs> 그거 왜 있어빌리티라고 하던데? 네, 있어빌리티. <laughs> 제목이 좀 쉬었다 올게요. 치앙마이 한 달 살기 가이드라고 되어 있고, 이거 쓴 사람이 어, 유승혜 괄호 열고 돼지보스 괄호 닫고 지음. 네, 이렇게 써 있습니다. <laughs> 이제 여기 이게 뭐냐 하면요, 요거는 가방이에요. 조그만 가방. 요거를 이렇게 열면 이제 가방이 튀어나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가볍게 메고 다닐 수 있는 가방인데, 뭐 이거는 팁이라고 할 건 없죠. 숙소에다가 짐 풀고 여행 다닐 때는 이제 가방, 조그마한 가방 메고 다니시죠. 이렇게 에코백도 많이 메고 다니시는데, 저는 에코백 메면 이렇게 어깨로 자꾸 미끄러지는 것 같아가지고 딱 등에 등딱지처럼 딱 붙는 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가벼운 가방 하나 가져갑니다. 그래서 그리고 지금 치앙마이가 우기거든요. 그래서 우산을 챙겨갑니다. 근데 우기라고 해서 계속 비가 내리는 거는 아니에요. 그냥 하루에 뭐 한 시간 삼십 분 뭐 이 정도 잠깐 소나기가 내렸다가 그치고 또 화창하게 개이고 뭐 이러기 때문에 뭐 태풍이 오고 이러면 운이 나쁘면 네, 하루 종일 막 흐리고 비 오고 이럴 수도 있는데 그런 날보다는 그냥 잠깐 비가 쏟아지는 경우가 훨씬 많기 때문에 갑자기 내리는 비를 막을 때 우산이 필요하겠죠. 뭐 우비까지는 필요 없는 것 같고요. 이렇게 가벼운 우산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요거는 이제 저의 슬립 타이트라고 써있네요. 이거는 쓰리엠에서 나온 귀마개예요. 이제 잘 때 귀를 이렇게 막고 잘 수 있도록. 왜 이게 필요하냐면 예민하신 분들은 이제 치앙마이의 국제공항이 치앙마이 도심과 굉장히 가깝게 붙어있는 편입니다. 그래서 님만해민이라든지 뭐 방깡왓, 왓젠요, 뭐 산티탐까지도 약간 소음 민감하신 분들은 비행기가 계속 뜨고 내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 귀마개를 추천해드립니다. 막 새벽까지 비행기가 뜨진 않고요. 한 자정 정도까지는 비행기가 뜨고 내리더라고요. 그러다가 아침 또 여섯, 일곱 시 되면 다시 또 뜨고 내리고 <laughs> 그렇다고 막 엄청 전투기처럼 크게 나는 거는 아니고요. 조금 약간 신경 쓰인다 정도로 들릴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제 그 공항과 가깝지 않더라도 숙소가 유난히 또 개가 많이 짖는 골목들이 있어요. 개 짖는 소리, 아니면 운이 나쁘게 숙소 앞에 뭐 라이브바라든지 술집이 있다 이러면 또 시끌시끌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귀마개 챙겨가시면 좋습니다. 이 주머니 안에 또 이렇게 안대도 같이 들어있는데 안대는 뭐 그렇게 쓸 일은 없는데요. 이제 비행기 안에서나 이제 암막 커튼이 없는 숙소다 이러면은 안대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. 그 이거는 이제 제 동생이 사준 건데 이런 천조가리 안대에 이제 기술력이 더해진 그 첨단, 첨단 안대입니다. 안대가 아니고 사실 이게 눈 마사지예요. 그래서 이렇게 끼우고 버튼을 누르면 아, 지금 이제 삐, 이렇게 소리가 들리는지 모르겠는데 진동이 막 되면서 이 눈 주변을 마사지를 해주는 거거든요. 그 이게 온열 기능도 있어가지고 이게 잠이 안 올 때 이거를 쓰고 있으면은 눈의 피로가 풀리면서 잠도 잘 오고 되게 좋습니다. 그 요거는 그 손톱깎이 들은 그 <laughs> 여기 무슨 첫돌 기념 이렇게 써 있는데 이게 손톱이 또 이게 며칠 지나면 금방 자라잖아요. 근데 이게 손톱깎이가 없으면 그렇게 그냥 깝깝할 수가 없어요. 예, 제가 막 네일 아트 같은 걸 하지 않았기 때문에 손톱 길면은 너무 싫거든요. 빨리 깔끔하게 잘라줘야 돼. 자, 그리고 당연히 이제 햇볕이, 햇빛이 정말 뜨겁기 때문에 선크림이랑 모자는 뭐 필수 중엔 필수죠. 선크림도 자주 바르시고 모자도 항상 쓰고 다니시는 게 좋습니다.
그리고 요거는 이제 핸드폰 연결고리예요. 여기 뒷면에다가 딱 접착을 해서 이렇게 붙여가지고 여기 고리가 있잖아요. 그 셀카봉에 채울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옷에 고리에다 채울 수도 있고 도난 방지용도 되고요. 핸드폰 떨어짐 방지도 되거든요. 다이소에서 뭐 이삼천 원이면 사는 저렴한 제품입니다. 아니 근데 치앙마이는 사실 아무것도 안 가져가도 돼요. 진짜 솔직한 얘기로. <laughs> 이 큰 캐리어가 필요한 거는 옷, 뭐 수영복, 아니면 뭐 취미, 거기, 가, 거기 가서 취미 활동할 것들, 뭐 이런 거 담느라고 이렇게 큰 거 가져가는 거지, 정말 뭐 필수적으로 한국에서 준비해 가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거는 없어요. 왜냐면 치앙마이 가면 거기도 다이소가 있고 우리나라보다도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물건들이 대부분이거든요. 뭐 거기가 스위스라든지 뭐 아이슬란드라든지 이렇게 뭔가 생활 물가가 굉장히 비싼 나라면 우리나라에서 미리 준비를 해가는 게 좋지만, 사실 치앙마이에 가서 필요한 물건들, 심지어 상비약까지 다 사셔도 큰 무리는 없습니다. 그, 그만큼 돈이 많이 들지도 않고. 짐보다 여러분이 먼저 챙겨야 할 거는 네, 여권, 돈. <laughs> 여권이랑 돈만 있으면 솔직히 다 돼요. 절대 잊으시면 안 되는 것이 바로 여행자 보험입니다. 얼마 안 해요. 그래서 여행자 보험 한 달 여정이면 한 달 다, 그 여행 일정 처음부터 끝까지 다, 네, 여행자 보험을 꼭 드시길 바랍니다. 이제 사람 일은 모르는 거잖아요. 정말 만에 하나 거기서 다치거나 아프면 병원 가야 되는데 이 여행자 보험 없으면 정말 큰 돈을 지출하는 수가 생깁니다. 네, 그래서 여행자 보험을 꼭 드시고 가시길 바랍니다. 이 책 쓰신 분이 굉장히 센스가 넘친다라고 생각한 게, 아, 여기 뒤에 또 위급 상황 시 연락처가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요. 그냥 책을 이렇게 찾아볼 필요도 없이 그냥 여기만 딱 넘기면은 이 책 날개. 아무튼 여행자 보험을 잊지 마시고요. 요새는 치앙마이 현금이 별로 쓸 일도 없죠. 치앙마이 가고 현금 쓸 일도 많지는 않아요. 그래도 현금을 소액 환전해 가시는 거는 필요해요. 왜냐하면 태국 가면은 지엘엔, 그러니까 스캔으로 결제를 하거나 아니면 이제 트래블 카드로 결제를 하거나 이런 일이 꽤 많단 말이에요. 그럼 그런 노점상 같은 데서도 다 지엘엔으로, 이 스캔으로 결제를 해요. 가끔씩 이 지엘엔 서비스가 먹통이 될 때가 있어요. 막 흔치는 않은데 드물게 한 번씩 먹통이 되거나 뭐 시스템 오류가 되거나 이럴 때 이제 현금이 필요한 거죠. 이제 마사지 같은 거 받으실 때 팁으로 필요할 수도 있고요.
그래서 약간 비상금 쪽으로 현금을 챙겨가시는 걸 추천드린다. 그리고 뭐 소액은 우리나라에서 미리 은행에서 우대 받으셔가지고 소액만 좀 환전해 가시는 것도 괜찮습니다. 이 지페이의 사용 빈도에서는 이 백밧을 쓰는 일이 많이 있습니다. 태국 사람들한테 백밧이 우리의 체감으로 한 만 원 정도, 이 사람들 체감하기에 만 원 정도 된 것 같아요. 하지만 이제 이거 우리나라 돈으로 환전하면은 한 사천 원 정도 됩니다. 지금 환율로 한 삼천구백 원 정도 나오는데 백밧이 사천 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 태국에서 가장 이 결제의 빈도가 높은 게 지엘엔 서비스예요. 이게 스캔하는 건데요. 큐알코드를 스캔해서 계산을 하는, 그래서 이렇게 큐알코드 이렇게 있으면 이제 그 앱을 켜놓고 이렇게 큐알코드에 딱 대면 계산이 되는 방식이에요. 지금 우리나라에서 지엘엔 서비스는 하나은행이랑 토스에서 하거든요. 저는 이제 하나은행 걸로 써 쓰는데, 하나은행은 이 결제하기까지 큐알코드로 넘어가, 큐알코드를 이게 찍기까지의 그 과정이, 이 넘어가는 과정이 조금 번거로워요. 근데 토스는 되게 심플하게 간단하게 딱 찍고 끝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처음 이 지엘엔 쓰시는 분들은 토스를 쓰시는 게 조금 더 빨리, 예, 결제하는데 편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요새 이제 환전 수수료를 아낄 수 있는 트래블 카드 많이 쓰시죠? 이게, 저는 이게 이제 트래블 월렛, 지금 저는 이건 트래블 월렛인데, 그리고 뭐 보름, 열흘, 예, 좀 짧게 가시는 분들은 그 네이버에서 태국 유심 이렇게 검색하시면 굉장히 많은, 네, 유심 그 판매처가 나옵니다. 네, 거기에다가 신청하셔도 돼요. 한 열흘 정도 무제한으로 쓰는데도, 음, 배송비 포함 한 만 원 정도? 어, 그 정도로 사실 수가 있더라고요. 뭐 굳이 또 가가지고 통신사까지 가서 그럼 또 시간, 또 시간이면 내가 잘 모르니까 막 그렇잖아요. 자, 여기까지 오, 제가 챙겨가는 물건들을 좀 소개를 해드렸고 이제 몇 가지 얘기를 해드렸습니다. 그럼 모두 치앙마이 여행 안전하고 즐겁게 다녀오시길 바라면서 저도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